네, 금일장 글로벌 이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건스탠리 측에서 미국차 등급 대거 하향 조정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론에서 HBM 내년까지 매진된 상태이고, 메타에서 AR 스마트 안경 오라이언 공개 들어간 부분, 그 다음에 화이자에서 겸상적혈구 치료제 판매 중단 들어간 부분, 이렇게 네 가지 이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모건스탠리 측에서 모건스탠리의 이슈는 아니고, 미국 자동차 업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등급 대거 하향 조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자동차 업계 자체가 난항 겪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시장 보는 상태이고, 그다음에 비야디 측, 뭐 이제 중국차 최근에 빠르게 올라왔던 이런 중국 전기차들한테 오히려 이제 미국 자동차 업계가 밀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게 실질적으로 사실이 맞고요. 뭐 테슬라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최상위급 전기차 업체들도 중국차한테 밀리고 있는 게 뭐 너무나 분명한 상황이고, 특히 이제 현재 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 인구 분포도로 볼 때 아시아권의 인구 분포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 그리고 그 소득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중국 자동차의 판매량이 더 높을 가능성이 높죠. 판매량으로만 봤을 때. 물론 이제 상위급 국가들을 대상으로 볼 때는 이제 상위급 브랜드인 테슬라라던가 뭐 벤츠 전기차라던가 이런 브랜드들이 팔릴 가능성이 당연히 높은 것은 맞지만, 그 시장의 규모 자체로 봤을 때 성장성 있는 쪽은 오히려 아시아 쪽이 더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기서 패권을 밀리게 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발생한 소득이 장기적인 이후에 10년이나 20년을 결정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 고려할 때 포드, GM, 리비안 등등등등 미국의 자동차 업계는 하향 조정될 수밖에 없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론에서 HBM 내년까지 매진된 상태인데, 실질적으로 이제 AI 컴퓨팅 수요 증가로 인한 HBM의 판매라고 보시면 되죠. HBM 자체는 이제 AI 칩셋 부분에서 핵심적인 기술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25년까지 생산되는 제품들 이미 다 매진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장 증설 통해서 추가적으로 매출 증액을 만들고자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고려한다라면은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 실적 전망은 오히려 이제 추가적인 상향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입장에서는 일단 뭐 매출이 거의 보장된 상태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주가 상승은 계속해서 발생할 걸로 보이고요. 장 마감 후 거래에서 약 14% 정도 급등 들어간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메타 측에서 AR 스마트 안경 오라이언 공개를 들어가는데, 지금 페이스북이 메타로 전환하고 나서 자꾸 이제 본인들만의 어떤 메타 세계관을 구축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있죠. 이제 마크저커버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페이스북으로 성공했던 사례가 이런 선구안적인 부분에서 발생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메타에 대한 움직임도 굉장히 좀 빠르게 대기업 같지 않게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방식의 움직임을 보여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실질적으로 AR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추후에 메타 세계관이 조금 더 확고해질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AI를 기반으로 이 비정형화된 사실상 이제 3D 세계관을 구축하는 것이 과거보다는 훨씬 더 현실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컨텐츠적인 공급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더 가능성은 올라간 것은 맞습니다. 네, 다만 당분간 이 부분을 시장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헤매는 구간은 한 3년 정도는 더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화이자 측에서 겸상적혈구 치료제 판매 중단 들어가는데, 화이자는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해서 출시했던 제품들에 대해서 자꾸 이슈 발생하는 건들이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옥스브리타 승인된 모든 시장에서 철수한다라고 밝혔고, 합병증 사망 위험까지 언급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주가적으로는 뭐 좋은 이미지는 분명히 아니다. 다만 이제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매출 수익처가 다변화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하나 가지고선 이 기업의 주가를 이렇게 하향 조정할 만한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시장 자체가 최근 들어서 상승장이 보이더라도 굉장히 좀 보합권으로 느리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시장 참여자들이 관찰하는 모습이 분명히 명확합니다. 그래서 네, 아직까지 볼 때 지속적으로 강보합권의 움직임들이 조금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일자별로 보게 되면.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당분간 나오다가 이제 폭발적인 움직임으로 어느 방향으로 결정할지 부분이 확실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표 자체는 대부분 다 이번 주가 마감됐고, 물가지수, 그 다음에 파월의장 연설은 이제 마감이 됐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만 지켜보시고 다음 주 장은 실질적으로 이제 이번 주에 나타났던 현황 그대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블랙.